주안노인문화센터 유경숙 조리장입니다. 오늘은 한선자 회원님을 모시고 가자미 무조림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회원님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한선자예요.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함께 요리해 주, 하게 돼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맛있게 잘 만들게요. 재료: 가자미, 무, 양파, 대파, 후추, 육수 두 컵.
양념장 재료를 소개합니다. 고춧가루, 진간장, 매실액, 맛술, 참기름, 깨소금, 청고추, 홍고추, 고추장, 간마늘입니다. 우선 가자미를 손질하셔서 깨끗하게 흐르는 물에 씻어서 칼집을 냈어요. 이렇게 칼집을 냈고 그 다음 후추를 살살살 뿌려 놓았습니다. 무는 도톰하게.
아, 그래서 양념이 배면은 더욱더 맛있겠네요.
예, 요새 겨울 무가 우리 몸에도 좋고 생선과 같이 어울리면 참 맛있는 무조림이 되죠. 어슷어슷 쓰세요. 나는 양파를 굵직굵직하고 네, 어슷어슷.
거기다 파가 들어가면 더 맛있겠죠?
예, 여기다 넣어주세요. 조림이니까 그렇게 곱지 않고 커도 되고 어슷어슷 쓸기에 야채를 우선 다 이렇게 준비해 주세요.
예.
그러면 냄비에 아까 썰어 놓은 무, 무를 넣고 고춧가루를 한 스푼을 넣어요.
예. 음. 근데 왜 고춧가루를 먼저 넣죠?
네, 육수를 넣어서 끓여, 끓이면 얘가 무에 고춧가루 색깔이 예쁘게 배겠죠.
아, 다 한꺼번에 넣지 않고 조금만 넣고 나중에 또 넣으시나 보군요.
예, 예. 예.
무를 끓는 동안 이제 여기 다시마를 넣고 다시마 육수에다 넣는 끓는 동안 우리는 양념장을 만들어 볼 거예요.
예.
양념장에는 고추장,
아,
고추장, 고춧가루,
아, 왜 고춧가루를 넣나요?
예, 색깔이 더 이렇게 진하고 선명해야 예쁘죠?
아, 간장도 넣고.
예, 매실액,
매실액을 넣으면 우리의 고유한 맛을 내서 더 맛있겠네요.
그렇죠. 그다음에 맛술, 그럼 아예 비린내를 잡아주는 역할.
아,
그다음에 마늘,
몰랐던 거를 배워가네요.
예, 요거 좀, 예, 그래서 비벼주세요.
예. 아우, 맛있겠다.
이렇게 바글바글 지금 무가 다시물에 끓고 있어요.
예. 아우, 맛있게 끓네요.
예, 예. 끓고 있으면 가자미, 가자미를 올리고,
가자미에다 칼집을 넣어서 양념이 더욱더 잘 배겠네요.
예, 예. 예, 잘 배, 이렇게 하면은 야, 양념장이 잘 들어가겠죠?
예.
그리고 아까 만들어 놓은, 예.
예, 양념장. 아우, 맛있겠다. 보기만 해도 맛있어 보이네요.
근데 제가 아까 어르신들을 위해서 회원님들을 보기 위해 양념장을 아까 막 만들어 놨지만 우선 집에서 있을 때는 얘를 더 먼저 만들어서 숙성시켜 놔도 더 맛이 더 좋습니다.
어, 그렇군요.
예, 예. 양념장과 이렇게 같이 보글보글 끓고 있어요.
어, 맛있게 끓는다.
그러면 아까 썰어 놓은 대파와 양파도 넣고, 그거 나중에
양파가 들어가서 더 맛있겠네요. 단맛이 우러나서요.
그 다, 다, 달큰하고 아까 육수가 조금 남은 거 있죠? 그럼 요로, 요 정도로
예. 음, 조금만 조금 더 붓는군요.
예, 예. 붓고 아까 남겨놓은, 예, 다시 다 마무리해서 넣, 넣어요.
아, 양념장을 또 넣어요? 아우, 양념이 들어가서 맛있겠다.
그러니까 겨울철에 가자미에는 콜라겐이 많대요.
예.
그러니까 피부가 보들보들. <laughs>
간단하고도 편리하네요.
네.
그리고 한 소끔 더 끓일게요. 네. 그리고 청고추, 홍고추.
아우, 빛깔도 먹, 먹음직스러워요.
오늘 가자미 무조림은 완성입니다. 오늘은 한선자 회원님을 모시고 가자미 무조림을 만들어 봤습니다. 회원님 어떠셨어요?
아우, 너무 좋았어요. 몰랐던 것도 배우고 이렇게 직접 해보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번에 굴밥 했을 때 제가 몰랐던 거를 영상에 올라와서 너무 감사했어요. 저는 무에다가 졸, 저, 절여서 소금에 살짝 절여서 한다는 거를 몰로, 몰랐는데 이번에 알게 돼서 너무너무 좋았어요. 감사합니다.